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3절 말씀 함께 살펴볼 텐데요. 많은 내용들이 있어서 전체 내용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살펴보지 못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그 은혜들을 조금 나누고 몇 가지 은혜를 나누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제 솔로몬의 대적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어제는 이제 설교를 듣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말씀을 읽는다라고 가정하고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면 어제의 대적자들과 이어서 어쩌면 가장 실제적이고 유효하고 가장 위협적이고 그리고 성경에서 업적을 이룬 대적자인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의 등장은 사실은 갑자기 등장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11장 안에서 26절과 그 앞에 있는 11장 안에서도 이 여로보암의 등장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먼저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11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 11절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과정을 아주 디테일하고 세밀하게 아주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점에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들이 11절에서 그러니까 11장에서 11장 11절에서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그리고 그 앞에 있었던 두 명의 대적자들처럼 그냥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들어서서 이스라엘의 대적자로 솔로몬의 대적자로 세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11절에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두 명의 이제 이방의 대적자들을 설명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여로보암을 설명하시면서 이 11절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설명한다라는 말은 사실은 이 성경 기자가 성경을 쓴 분이 하나님께서 이 본문의 이 말씀을 추가로 디테일하게 설명한다는 것은 우리가 집중해서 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한 내용들을 조금 차근차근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읽은 26절 위에 있는 바로 어제 본문이죠. 그 본문에 보면 하닷과 르손이라는 11장 14절과 23절에 보면은 이 하닷과 르손이라는 이방인의 어떤 솔로몬의 대적자들이 나타나는데 사실 이들은 를 표현하는 방식과 여로보암을 표현하는 방식이 조금 다르거든요.
11장 14절과 23절을 보면 사실은 동일하게 이들을 표현하는 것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일어나게 하셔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하셨다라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는데, 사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여로보암에 대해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 여로보암이 손을 들어 솔로몬을 대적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나와 있는데요. 자, 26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써 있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어쩌면은 여로보암도 똑같이 이방의 대적들과 동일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특별하고 각별하게 표현하신 이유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이 본문 안에서 여로보암과 솔로몬을 비교하는 어떠한 상황들을 통해서 묘사하는, 문학적으로 표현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그 내용들이 더 잘 드러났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문제거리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솔로몬이죠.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이 솔로몬이니까요. 근데 우리가 솔로몬을 한번 생각해 보면 솔로몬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가 저희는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제 친구 이름 중에 솔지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 솔지라는 친구의 이름이 뭐의 약자냐면 솔로몬의 지혜예요. 예, 솔로몬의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저희 어머님도 새벽 기도를 이렇게 마치시고 항상 오시면, 집에 오시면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제 발을 붙잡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 제가 뭐 잠결에 들은 때도 있고 뭐 그냥 잠을 잤던 때도 있기도 한데, 근데 대부분의 내용들에 이제 항상 공통적으로 들어갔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종현이에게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셔서, 예, 그렇게 기도를 하셨거든요. 솔로몬에 대한 우리는 사실은 긍정적인 이미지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열왕기상을 쭉 읽어 나가면서 그런 이미지들이 많이 깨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왜냐하면 솔로몬이 지혜가 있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뿐만이 아니라 11장 전체를 보면 솔로몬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났고 그 결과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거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이 여로보암과 솔로몬을 문학적으로 비교하면서 사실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렇게 가장 멋진 시대를 살아갔던 솔로몬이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지혜롭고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강했던 나라를 살아갔던 솔로몬이 하나님이 없게 되면 얼마나 누추하고 얼마나 바보스러운 존재로 변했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해주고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그 예가 여로보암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여로보암을 가장 중요한 인물로 세운 사람이 누구죠?
솔로몬입니다. 네. 솔로몬이 여로보암의 모습을 보고 이가 손을 들었다고 표현하는데, 사실 여로보암에게 이 손이란 표현이 명사로 어떤 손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비유적으로 능력이 있다라는 표현도 되거든요. 능력이 있던 여로보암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대적했다고 표현하는데, 그의 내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여로보암이 성실했고 특정한 능력이 있고 또 용사로 표현되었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용기를 가지고 힘을 가졌던 것 같아요. 리더십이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솔로몬에게 요셉 지파를 담당할 수 있는 그 역할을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허락해 주었죠. 그 사실을 놓고 봤을 때 사실 이와 비슷한 상황들이 사무엘서에 나타나고 있는데 바로 사울과 다윗의 관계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용사로 키워내서 발탁하였어요. 예, 물론 그 과정에 하나님께서 일하신 과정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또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하나님의 관리로, 이스라엘의 관리로 발탁하는 것들을 사실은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거든요. 우리가 미래적 시점으로서 오늘 본문을 또한 볼 수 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솔로몬의 이런 과정들과 이런 결정들이 상당히 어리석은 일이었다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굳이 본문에서 요셉 지파의 관리를 맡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우리가 남유다와 북유다로 북이스라엘로 분열되는 과정들을 생각해 봤을 때 여로보암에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여로보암에게 든든한 지지를 보냈던 것이 사실 요셉 지파였는데, 요셉 지파뿐만이 아니라 요셉 지파와 이루고 있는 북쪽 지역에 있었던 지파들이 사실 여로보암을 든든한 지원자로서 함께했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솔로몬의 결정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지혜로웠던 솔로몬의 그런 결정들뿐만이 아니라 이 선지자 여로보암이 선지자 아히야를 만나는 과정을 통해서 또한 또 다른 의미들이 나타나는데요. 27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27절을 보면 솔로몬이 성을 잘 재정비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요. 밀로를 건축하고 내벽과 외벽 사이에 있는 성벽을 잘 건축하고 또한 다윗의 성을 수축하였다는 표현이 뭐냐면은 틈새나 갈라진 곳들을 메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열왕기상 9장 15절을 보면 솔로몬이 얼마나 이 자신의 이스라엘 나라를 견고하고 그리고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성벽들과 이렇게 성벽을 수리하고 고치는 일들을 많이 했다는 것들을 알 수 있는데요. 근데 밀로, 즉 성벽의 외벽과 내벽 사이를 세우고 성수축한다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러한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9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 29절에 그즈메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죠. 이거를 히브리어 단어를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 일이 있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하면 29절에 그즈메라고 표현한 단어들이 앞에 솔로몬이 성벽을 수축하고, 그리고 밀로를 세우는 그 과정들과 무관하지 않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 내용들이 자세하게 살펴보면 마치 드라마를 본 듯해요. 우리 드라마에 보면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마치 어떤 왕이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데 이 배신자들이 왕 앞에서는 되게 왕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는 자기들끼리 세력을 이루어서 왕을 배신 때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제 저희가 그거를 뒤통수 쳤다라고 표현하죠. 예. 그렇게 표현되는 모습이 사실은 나타나고 있거든요. 솔로몬이 성전을, 성을 완벽하게 세우고 성벽을 이렇게 수리하는 과정 가운데, 그리고 심지어 그 일에 동참하도록 요셉 지파의 관리로서 세웠던 그 여로보암이 하나님께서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이제는 그 성벽을 무너뜨린 것들이 아니라 그 왕국으로 완전히 처참하게 분리시키는 일들을 허락해 주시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이러니한 이야기입니까? 왕은, 솔로몬은 성벽을 더 튼튼하게 하려고 했어요. 외세의 침입으로서 나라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그 외관을 튼튼하게 하려고 만들었는데, 실제 하나님이 그 왕국을 떠난 그 상태에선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내부부터, 그 신하로부터, 여로보암으로부터, 내부에 있는 족속으로부터 그 나라를 분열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의 과정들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면 오늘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가 어떤 우리의 외양을 채우고 외형을 멋지게 꾸미는 것들에 집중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실되게 바라는 것들은 우리의 외양이 아닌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고 믿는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 이야기를 너무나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떠난 그 성은 성벽이 아무리 견고해도, 성전이 아주 멋지게 지어져 있어도, 왕궁이 멋지게 세워져도, 창고에 금은보화가 많이 있어도, 병사들이 많이 있어도, 왕권이 강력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오늘 본문에서 저는 가장 제 눈에 가장 들어왔던 내용이 사실은 34절 말씀입니다. 34절에 이렇게 써 있는데요. 그러나 내가 택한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우리가 한번 계약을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하나님과 또한 다윗 왕조 가운데 언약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무엘 7장 1절에 17절에 그런 언약들이, 다윗 언약이 있었는데 한번 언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언약이라는 것은 쌍방이 맺은 언약은 한쪽이 깨면은 자동으로 계약이 파기되는 거예요. 그렇죠? 뭐 계약을 내가 깼는데 이 사람은 계약을 난 유지할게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계약이 깨진다는 것은 그냥 깨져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 계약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거죠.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라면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면 솔로몬에 대해 그 나라를 멸망시킬 수 있을 텐데, 여로보암을 조금 더 일찍 일으켜 세워서 그 나라를 일찍 분열시킬 수 있을 텐데, 오늘 본문 34절의 말씀에선 하나님께서는 그 시기를 delay 시켰다라고 이야기해요. 솔로몬의 때까지는 보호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기 때문에 솔로몬 너에게는 이 시간들을 유예를 주고 너의 아들의 때에 이 모든 것들을 나의 계획들을 실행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윗이 너무나도 잘해서 다윗이 너무나도 이뻐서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그냥 아들이니까 우리가 내가 좀 더 자비를 베풀어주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이 그만큼 위대하고 대단한 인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에 있어서, 다윗 언약에 있어서 가장 간절하고 가장 진실하고 그 누구보다 이 언약을 원하는 사람이 하나님 자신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 사이의 계약은 누군가가 깰 수 있지만 이 계약을 깨는 것들은 너희가 할 수 없다. 너희가 나를 돌아서도 이 계약은 내가 깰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언약만큼은 끝까지 지키겠다. 이 계약과 이 언약은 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이지 너희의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잘 나타낸 것들이 사실은 그 뒤에 나타나 있는 36절과 39절을 보면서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36절과 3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의 아들에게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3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포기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을 깨지 않으셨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열왕기 상하를 읽는 사람들의 시점으로 한번 돌아가 1차 독자라고 표현하는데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사람들이 이 열왕기 상하를 읽었을까요? 첫 번째로 읽었을까요? 생각해 보면 솔로몬의 동시대의 사람들이 이 책을 읽은 것들이 아니라 나라가 이미 멸망하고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 이 책을 읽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이, 솔로몬 이 나쁜 놈, 이 솔로몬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멸망했어 라고 어떤 원인을 찾고 분풀이하는 행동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라를 잃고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뭔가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는 것 같은 힘과 소망을 그들에게 줬을 것입니다. 그 예를 가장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사실은 열왕기 하 마지막이에요. 열왕기하 25장 27절에서 29절을 보면 여호야긴 이야기가 나타나는데 열왕기 하가 참 이상하게 끝나요. 왜냐하면 여호야긴이 사로잡혔던 여호야긴이 해방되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 해방되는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일정 부분 지위가 복원되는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 본문을 준비했는데 다 시간상 읽지는 못하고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아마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할 수 있는 희망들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희망에는 이런 두 가지 내용이 담겨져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 인간이 무능하구나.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가장 위대한 지혜를 가졌고 가장 위대한 시대를 살아갔던 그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자 가장 위대함을 이룩했다라고 생각했던 그 지혜가, 그 인간이 너무나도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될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죠? 인간의 힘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질 수는 없구나. 인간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는 없구나 라는 사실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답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구나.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의 회복은 다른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결국 이들에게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돌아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 비록 우리가 포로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나라는 사라지고 우리의 나라는 없는, 우리의 삶은 비천하고 노예의 삶을 살아가지만 인간이 아니라 또 다른 강력한 국가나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의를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 언약에 간절하고 그 사랑으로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으로 회복해 주신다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1차 독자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할 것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들과 다르죠. 포로도 아니고 어쩌면 평안하고 만족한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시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교회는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교회 건물은 너무 멋지고 멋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물적으로, 외향적으로. 한국교회가 외향적으로 가장 많이 발전한 교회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데 세상은 우리 교회를 비판하고 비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믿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 세상은 깨끗하거나 정직하거나 아름답거나 약자들을 돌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동일하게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우리의 외양과 우리의 외면과 우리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 노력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실되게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잡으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넘쳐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땅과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힘과 능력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고백하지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몰라 고민하는 여러분들에게 때로는 세상의 방식대로, 세상의 이야기대로 어떤 규모를 키우고 외양을 가꾸는 데만 집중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채워나가며 하나님의 가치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나가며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구절 읽고 우리 마칠 텐데요. 네, 우리 야고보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이 나올 텐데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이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읽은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합당한 모습이 드러날, 하나님의 그리스도인다운 합당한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온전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주변과 여러분들의 일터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주변 가운데 언제나 존재하고 함께하고 있는 살아있는 약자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기도합시다. 먼저 우리가 그동안의 우리의 인생과 삶을 한번 반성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경건을 이야기하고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했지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들이 아닌지 이 시간 회개하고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의 인생 가운데 유일한 희망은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당신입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오늘 하루도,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믿기에 나의 삶 가운데, 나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민족과 우리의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